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부터 44절까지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Jesus께서 나가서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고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Jesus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뜻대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함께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이것을 빼놓고 이야기를 한다면 앙금 없는 찐빵, 팥 없는 팥빙수라고 할 정도로 필수적으로 필요하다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말씀, 찬양, 예배 등의 다양한 것들이 있겠죠. 그 중에서도 저는 오늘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루 중에 언제 가장 많이 할까요? 저는 제 스스로를 돌아보고 언제 가장 많이 할까라고 생각해 봤는데 식기도를 가장 많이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밥은 우리가 생존을 위해서 필수적으로 먹는 것인데 밥을 먹기 전에 식기도는 습관처럼 우리가 당연하게 하게 되는 것이죠. 밥을 먹지 않는 경우가 아니라면 우리는 식기도를 하지 않을 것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루에 2번에서 3번 정도의 밥을 먹고 그렇다면 2번에서 3번 정도의 식기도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감사의 기도를 올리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간을 갖죠. 이렇게 기도가 우리 삶 속에서 당연하게 나오는 순간입니다. 그런데 누군가 밥 먹기 전에 기도를 왜 해? 왜 하는 거야? 라는 질문에 물어보면 우리는 너무나 당연한 행동이기 때문에 왜?
라는 의미를 생각해 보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드리는 이 감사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의문을 갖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들에게 기도라고 하는 것은 호흡과도 같은 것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숨 쉬는 방법을 누군가 알려주지 않아도 우리는 태어나면서 당연하게 숨을 쉬게 되고 알게 됩니다. 그런데 가끔씩은 내가 기도를 할 때 누군가 나에게 도움을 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든 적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은 기도가 잘 되지 않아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했기 때문이죠. 아마 이 잘 되지 않는다는 의미는 많은 것들을 담고 있을 텐데요. 하나님의 응답이 들리지 않아서, 들리지 않을 때, 또는 하나님과 소통이 되지 않는다고 느낄 때, 또 정말 내 기도가 막혀서 기도가 잘 되지 않을 때 등의 상황들이 있어서 다양한 어려움과 답답함에 놓여 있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움과 답답함이 있을 때 돌아봐야 할 것이 있는데요. 과연 나는 언제 기도를 하고 있는가? 라는 것입니다. 호흡과도 같이 내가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내가 너무 당연해서 입에서 생각도 안 하고 줄줄줄 나오는 주문과도 같이 기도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 내 자신을 돌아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도를 많이 할 때가 바로 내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상황적인 어려움이 나타날 때, 혹은 질병으로 인한 내 몸이 아플 때, 이럴 때 하나님을 가장 많이 찾고 기도를 가장 많이 하게 됩니다. 제 짧은 인생 중에 가장 하나님을 많이 찾았던 시기가 언젠지 아십니까? 바로 수능 때입니다. 매 순간 하나님을 찾지 않은 것에 대한 부끄러움도 있지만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저도 이런 경험이 있다라고 고백하고자 합니다. 어릴 때 교회를 다니다가 교회를 가지 않고 잠시 다른 교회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삶에 생겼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을 찾게 된 순간은 고등학생 때였습니다. 그때 저의 마음은 대학은 가야 되겠고 내 마음은 너무 간절해서 누군가 붙잡고 싶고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은 찾아야겠고 뭔가 절실하게 기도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가야 돼서 엄마가 그런 교회를 가라고 이야기를 해서 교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게 감사하게도 제가 다시 하나님을 만났던 순간이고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던 통로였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저는 너무 감사하게 그 통로가 지금까지 연장이 돼가지고 하나님과의 소통의 삶을 계속 이어가고 있지만, 저처럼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경우는 절실함, 절박함이 있을 때라는 것을 강조하며 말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봐야 될 점이 있다면, 내가 이럴 때 찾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라는 의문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찾을 때만 나타나시고 내가 부를 때만 오시는 분인가요? 하나님은 도깨비 방망이도 아니고 요술 램프 속 지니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또한 나의 문제만 해결해주고 사라지는 비서와도 같은 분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가끔씩 착각을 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제가 수능 때 하나님을 가장 많이 찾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수능을 보기 전에만 찾은 하나님은 저에게 어떤 응답을 해주셨을까요? 저는 대학을 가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재수를 하게 되었고 대학을 가기 위해 다시 1년 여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솔직하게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없었다고 하면 거짓말일 것입니다. 근데 저는 그 시간을 원망으로만 보내지 않았습니다. 제 삶을 다시 돌아보게 되었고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응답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1년이 지나고 저는 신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제가 들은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라는 책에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실직자인 어떤 한 사람이 이 저자인 빌 하이베스를 찾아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직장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직장을 찾고 싶은데 직장이 잘 못 찾겠어요. 근데 이 남성의 문제는 그게 아닙니다. 그러면서 이 어려움 속에 저는 너무 외로워요. 사람들도 저에게 관심이 없는 것 같고 하나님도 저에게 관심이 없어요. 그러면서 제가 느끼는 감정은 완전한 무력감과 절망감이 듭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저자는 그에게 영적인 생활 습관에 대해 물어보게 됩니다. 얼마나 자주 기도를 하고 있는지, 예배는 얼마나 자주 나가는지, 하나님과의 소통은 얼마나 자주 하고 있는지 라는 질문을 합니다. 그 남성은 이 모든 것을 잘하고 있지 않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의 변명은 시간을 낼 수가 없어서요 라고 합니다. 이런 그에게 저자는 생각하기에 실직자의 결혼도 안 하고 혼자인 이 독신인 이 남성이 시간이 없다고? 라고 생각이 들어 이 남성에게 당신은 시간이 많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러나 그는 저는 지금 힘들다니까요. 이렇게 운이 없는 시기에 저한테 가장 필요 없는 거, 소용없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목사님들이 말씀하시는 해야 할 일, 그 목록들이에요. 라고 말합니다. 이 남성에게는 목사님이 해결사가 되어줬으면 좋겠고 해결사가 되어주길 바랬습니다. 또한 요술 방망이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죠. 그러나 기도는 누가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대신 할 수도 없습니다. 자신의 기도를 함께 해줄 중보 기도자를 찾는 것도 아니고 자신의 문제를 온전히 다른 사람이 해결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찾는 것은 너무나 큰 오류인 거죠. 잘못입니다. 기도는 스스로 해야 하는 것이며 하나님과의 소통과 대화의 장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기도를 너무 함부로 여기는 태도가 보일 때가 있습니다. 기도의 능력, 기도의 필요성이 얼마나 대단하고 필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또한 기도를 장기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단기성, 일회성으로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 기도의 응답이 받았어? 그럼 끝! 이렇게 매짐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다가 문제가 해결되거나 풀리면 하나님께 응답받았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기뻐하게 되죠. 그러나 만약에 그 문제가 응답이 받지 못했으면, 해결이 되지 않았다면 어떤가요? 의심하게 되며 왜 나의 기도를 하나님은 들어주지 않는 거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처럼 제가 1년 시간 동안 원망이 없었다고 하면 거짓말이었다라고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사이가 멀어지게 됩니다. 그 깊은 골이 심해지면 깊어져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잘잘법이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요. 이 채널은 잘 믿고 잘 사는 법이라는 말을 줄여서 유튜브 채널에 나옵니다. 이 채널에서 김기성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일제강점기 시대에 성서조선이라고 하는 잡지를 쓰셨던 김교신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943년쯤 그는 자신의 1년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죠. 감사 기도를 드리는데 그 기도의 내용은 하나님, 지난 1년간 나를 돌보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부족한 것이 당신 앞에 바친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더욱더 감사하옵기는 제 기도를 기각해 주신 것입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말을 듣고 대부분의 지금 성도님들도 무슨 말이지? 기각해 주신 것에 감사하다고? 라는 의문과 생각이 들 것입니다. 그러나 뒤에 이런 이야기가 뒷받침됩니다. 만약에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셨다면 그런 세상은 아름다웠을까요? 각자의 기도는 각자의 욕심과 욕망을 채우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어쩔 수 없죠. 내 기도를 하는데 내 상황, 내 바램, 내가 원하는 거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나님과 대화를 하는데 하나도 안 나타난다고 하면 불가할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잘못됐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가 만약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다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지 않다면 그 기도는 하나님께서 응답할 수 없고 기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왜 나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았을까? 하나님이 왜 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하며 스스로를 돌아보게 됩니다. 나의 기도를 다시 생각하게 되고 나의 기도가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겸손함과 겸허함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기도를 만약에 정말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셨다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요술램프 속 지니가 될 것이며 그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의문과 생각이 들 것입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내 마음을 조율하고 조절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 하나님이 바라시는 방향으로 갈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어떻게 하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기도를 왜 하는지가 더 중요하고 우리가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초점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를 왜 하는 거지? 라는 그 초점에 맞춰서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가끔 하는 착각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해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요. 라고 고백하며 기도하지만 결국에 그 기도 속에서 내가 원하는 방향이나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에서도 Jesus의 기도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시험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고 합니다.
Jesus은 제자들과 떨어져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Jesus은 자신의 원, 자신이 바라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원대로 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하며 기도를 합니다. Jesus은 자신에게 닥칠 상황과 문제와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Jesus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그 뜻을 이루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에서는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라고 고백합니다. 자신에게 닥칠 상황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알면서도 Jesus은 이렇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알길 원한다고 기도합니다. 간절하게 무릎을 꿇으며 절박하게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 기도의 모습에 대해서 마태복음 26장 38절에서는 기도하시는 Jesus의 모습에 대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라고 표현했고, 히브리서 5장 7절에서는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라고 말하며 기도에 대해서 Jesus의 모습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겟세마네라고 하는 동산은 감람산 밑에 위치한 자그마한 정원입니다. 기름을 짜는 틀이라는 의미의 이 정원은 기름을 짜는 틀이 있고 열매에 기름을 짜는 작업을 하는 곳도 있습니다. Jesus의 이 간절한 기도는 마치 기름을 짜는 듯한 온몸의 모든 땀이 흘러서 핏방울이 나오는 것과 같이 기름을 짜는 듯한 그 행위가 Jesus의 간절한 기도가 겹쳐 보이며 그렇게 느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겟세마네에서 올라가 감람산 정상을 지나가면 광활한 광야가 나타납니다. Jesus이 도망가려고 했다면, 살려고 어떻게든 발버둥 쳤다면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Jesus은 그렇게 하지 않고 엎드려 기도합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라는 그의 기도를. 기도는 바쁘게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조율과도 같은 것입니다. 내가 혼자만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함께 맞춰가야 하는 삶 속에서 하나님은 내가 어떻게 살길 원하시는지, 어떻게 살아갔으면 좋겠는지 바라시는지 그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조율은 악기의 음을 표준음에 맞추어 고른다는 뜻과 문제를 어떤 대상에 알맞거나 마땅하도록 조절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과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게, 적당하고 적절하게 하나님의 뜻에 발맞춰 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라며, 그리고 그 모든 것이 그것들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가 그 뜻을 따르겠다라고 고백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 새번역 말씀에서는 너희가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물러 있으면 너희가 무엇을 구하든지 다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합니다. 우리는 하반절의 말씀에 좀 더 포인트를 잡고 중심을 잡으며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너희가 무엇을 구하든지 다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말씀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본문에서 우리가 더 중점적으로 포인트를 잡고 봐야 하는 말씀은 상반절에 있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물러 있으면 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하나님 옆에 있으면 우리가 구하는 것들, 원하는 것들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기도하고 낮은 자세로 엎드려 간절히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라며, 그 기도가 나를 위해서, 나만을 위해서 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게, 하나님의 뜻대로 갈 수 있게 우리를 그렇게 이어질 수 있는 하나님과 내 사이를 연결할 수 있는 통로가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길 바라는 모두가 되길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심에 감사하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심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올바른 곳으로 갈 수 있게 인도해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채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나의 뜻대로가 아닌 주님의 뜻대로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내 삶이 주님과 조율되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갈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그러한 자세와 지혜를 주세요. 주님께 더욱 엎드려 기도하는 우리가 되길 바라며 이 모든 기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의 죽음까지 나아가신 Jesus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